요즘은 보기 힘든 호랑이. 그런데 이 마을에 호랑이가 산다는 믿기 힘든 소문이 돌았습니다. 사실일까요?
자연산 호랑이 있잖아. 크기는 그 말도 못하지. 그거. 어마어마하지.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거 없어. 그런 호랑이는 없어.
우리 동네 우미리 안에 그 이제 있기 때문에 그 호랑이만 딱 보이게끔 돼 있다고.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찾아간 곳. 그런데 그곳에서 일제히 한 곳을 바라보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뭘 찍는 걸까요?
파란, 파란 지붕에서 직선으로 가보이죠. 호랑이 형상이잖아요.
호랑이 형상 맞아.
사람들이 가리키는 곳으로 가까이 다가가 봅니다. 저 멀리 울창한 나무숲 사이로 보이는 특이한 형상. 이것이 바로 마을, 마을에 산다는 호랑이의 정체라는데요.
호랑이가 꼬리를 하늘로 쳐들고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네.
딱 호랑이 모양이잖아요. 여기 머리가 있고 이거 허리 허리 싹 굽어가 호랑이 꼬리가 저 위로 올라가는 저기네요.
네.
앞발을 내밀고 꼬리까지 하늘 높게 들고 있는 모습이 얼핏 호랑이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형상이 나타나게 된 걸까요?
저기 왜 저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게 아마
저기 누가 누가 이렇게
그것도 설명하기가 곤란하잖아요. 설명하기가.
산의 한가운데 새겨진 호랑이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미스터리에 호랑이를 품고 있다는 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충청북도 영동군의 한 마을. 이곳은 호랑이 마을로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바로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 백화산에 새겨진 이 호랑이 형상 때문입니다. 여러 각도에서 보니 더 신기한데요.
핸드폰으로 찍어보면 나중에 더 선명하더라고요.
예.
호랑이 모, 모양이.
사진에 담아 한눈에 보면 더 잘 보인다는 호랑이 형상.
호랑이 형상이잖아요.
그래서 다들 한 장씩 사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저, 저걸 보세요. 저거 왼쪽에 첫 번째 사진.
아, 이게 있구나.
저걸 보고, 저걸 보시면 호랑이 기운이.
네, 정말 흡사한 것 같죠? 그런데 이 모양을 굳이 호랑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고양이도 있고 살쾡이도 있고 막 되게 많은데 맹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 산에서는 호랑이를 산, 산의 주인, 산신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호랑이라고.
우리 그 옛날에 호랑이를 굉장히 선호했잖아요.
음.
그게 이왕이면 호랑이로 탁 싸가지고.
예로부터 우리 문화와 친숙한 동물이기 때문이라는데요.
그렇다면 마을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떨까요?
호랑이한테 사람이 물려 죽었다는 말도 있었고 그만큼 호랑이가 많았대. 저기 산이 커서 얘가.
외정 때 이제 일본 놈들이 뭐 호랑이 많이 잡고 이랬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에, 그래서 그 호랑이가 생긴 게 아닌가.
과거에는 산에서 자주 보였다는 호랑이. 그렇다면 이 형상은 언제부터 생긴 걸까요?
앞다리가 이제 이렇게 하나의 돌무더기로만 봤지 산이 형성되면서부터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게 알게 된 거는 아마 불과 한, 한 사오십 년 전 호랑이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호랑이상이라고 이제 그 이야기가 된 거죠.
자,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이 형상을 가득 채우고 있는 건 크고 작은 돌들이었습니다. 가까이에서 보니 더 엄청난 모습. 산 한가운데 이렇게 거대한 돌무더기가 형성돼 있는 건데요. 넓은 산 중에서도 이렇게 일부분만 돌이 쌓아져 있는 모습. 이 돌무더기는 어떻게 생긴 걸까요?
나는 산에를 많이 다녀서 그런데 저기 인위적으로 만들기가 쉽지 않다.
사람이 쌌어야지. 고인들을 옮기기 위해서 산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옮겨서 이렇게 돌을 옮겼잖아요. 그 무거운 돌을.
사람들이 하나하나 직접 돌을 옮겨서 만들었을 거라는 추측. 하지만 돌무더기의 경사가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한 걸음 오르는 것도 힘들어 보입니다. 더군다나 이 수많은 돌들을 사람이 옮기는 게 가능할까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그 범위는 이 규모라든지 이런 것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전혀 아니죠.
얼핏 보기에도 규모가 상당한 이 돌무더기. 길이만 약 삼백 미터. 사람이 직접 만들었다고 하기엔 쉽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계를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인근 중장비 업체를 찾아서 베테랑 기술자에게 물었습니다.
옛날부터 저렇게 있, 있었어요. 저기 산 포크레인 못 올라가요. 경사가 너무 세고 저 야만하는 산이라서 그래. 못 가요, 장비.
중장비도 올라가기 힘들 만큼 가파른 경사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실제 경사가 얼마나 되는지 측정해봤습니다.
이 전체적인 경사를 지금 정확하게는 측정할 수 없지만 개략적으로 사십오 도 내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오 도요? 중장비가 오더라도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사실.
대략 사십오 도 정도의 경사를 가지고 있는 이곳에 중장비가 올라온다고 해도 작업을 하기는 어렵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 돌무더기의 정체는 정말 뭘까요? 돌무더기를 이루고 있는 암석의 특징과 주변 환경을 살펴봤습니다.
절벽에서 떨어진 암석이 밑으로 내려오다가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산비탈에 쌓인 것을 돌스렁 또는 돌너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밀양의 얼음골이나 만어산 등 국내에는 유명한 너덜지대들이 많죠. 저마다 원인들은 조금씩 다르지만 이렇게 돌들이 깔려있는 곳을 너덜지대라고 부릅니다.
백화산 호랑이 형상의 경우 산 윗부분에 가파른 절벽이 있고 그곳의 암석이 세월의 지남에 따라 부서져 내려오면서 비교적 완만한 경사인 아랫부분에 쌓이게 된 건데요. 신기하게도 그 모양이 호랑이처럼 보이게 된 겁니다.
흙이 이렇게 침범하면서 이런 지역은 나무들이 자라게 되죠. 이런 큰 나무가 하나 자라게 되면 돌로들 지역에는 나무가 자라지 못하고 그 인접 지역에는 나무가 자라고 있으니까 식생과 이 돌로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이런 특이한 모습을 호랑이가 꼬리를 번쩍 쳐든 느낌을 가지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주변 환경의 요인이 크다는데요. 흔한 너덜지대지만 이곳에 우연히 이런 모양이 생긴 것도 참 신기한데요. 자, 그런데 각도에 따라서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 저 요 위에 정상적인 그 하늘 바로 위에서 보면은 안 보이죠. 그게 호랑이나 상으로 안 보이죠.
어, 그래요?
마을에서 올려다보는 돌무더기의 모습은 이렇게 호랑이처럼 보이지만 이처럼 하늘에서 내려다본 돌무더기는 호랑이와는 전혀 거리가 먼 모습이죠.
다른 모습이네요.
주변의 나무들이나 지붕으로 가려져 산 아래의 사람들이 보는 각도에서만 이렇게 호랑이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래도 사람들에게 호랑이 모양처럼 보인다면, 또 호랑이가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는다면 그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일이겠죠.
자, 웃으세요. 치. 있는 그대로 봐야 되지만은 훼손이 안 돼야죠. 호랑이가 이제 영원히 우리 마을을 지켜줬으면은 좋겠습니다.
용맹한 호랑이의 기운이 마을을 오래 건강하게 지켜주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